안녕하세요. 문풀 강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서비스를 하나 만들어서 들고 왔습니다. 무슨 서비스냐면은 쎈 질문을 할 수 있는 서비스예요. 음, 뭐 간단하게 그냥 화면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주소는 ez-ask 닷 컴입니다. ez-ask 닷 컴. 그래서 여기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앱 다운받고 이런 거 필요 없고요. 그냥 사이트 접속하시면 됩니다. 크롬 앱을 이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사파리든 기본 브라우저를 어떤 걸 쓰셔도 상관없어요. 컴퓨터에서 접속하셔도 되고 모바일 혹은 태블릿으로 접속하셔도 됩니다. 자, 접속하면은 일단 회원가입부터 해주셔야죠. 회원가입 누르면은 이제 이메일 주소하고 이름 그리고 패스워드. 이메일은 가급적이면은 정상적인 이메일을 넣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저희가 나중에 피드백을 드릴 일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등록을 하시고, 자, 로그인을 한번 해볼게요. 로그인 하면은 지금은 쎈 교재만 들어가 있습니다. 중등 쎈 교재. 뭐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내가 중 일 다시 일 문제를 지금 풀고 있는데 채점을 도와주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나는 문자식에 방정식 답을 입력을 요렇게 하겠어. 그러면은 내가 답을 체크할 수 있고, 뭐 조금 오타가 있다거나 불편한 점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저하고 그 회사의 개발자를 괴롭혀가지고 둘이서 뚝딱뚝딱 만든 거기 때문에 뭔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페이스도 지금 답을 채점하려면은 제일 밑에 내려서 제출을 눌러야 되는데 요게 어딘가에 떠 있게 하고 싶은데 지금 개발자분이 바빠가지고 시간을 못 뺏고 있어요. 아무튼 개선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제출하고 나면은 다 틀렸네요. 네, 자, 정오 비율 해주고 뭐 평균 정답률, 다른 친구들의 정답률은 얼마나 되는지 이 문항들에 대해서 이런 것들이 계산돼서 나오고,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죠. 질문하기가 있는 거. 질문하기를 딱 누르면은 채팅방으로 들어가게 되고 각 문항별 채팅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하고 send를 하면은 이 메시지를 제가 수신합니다. 저와 저희 원장단이 모두 다 열람해 볼 수 있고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채팅방은 일 대 일의 채팅방이 아니라 모든 학생들이 이 질문을 하러 이 문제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겼을 때 들어오면은 볼 수 있는 기존의 히스토리를 모두 볼 수 있는 거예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은 다른 친구가 질문하고 대화했던 내용도 내가 이 방에 들어와서 열람해 볼 수 있는 거죠. 즉 내가 질문은 하지 않더라도 어, 이 문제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다른 애들이 무슨 생각했지? 하고 들어와 보면은 다른 질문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기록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여러 가지 발전을 한번 시켜볼까. 그리고 쎈 기준으로 답을 충분히 입력한 뒤에는 저희가 유형별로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해당 유형을 왜 많이 틀리고 있는지, 해당 단원이 왜 취약한지를 분석해서 그 기본, 그 근원에 있는 개념이 어떤 부분에 구멍이 나 있는지를 파악을 해서 메일로 연락을 좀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런 요런 부분은 잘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요렇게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맞고 틀린 것만으로도 꽤나 많은 정보를 저희가 파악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차근차근 피드백을 드릴 예정이니 ez-ask dot com 한번 들어와서 쎈을 지금 풀고 있다면은, 중등 쎈을 풀고 있다면은 한번 답을 넣어보시고, 자, 심화서든 유형서든 개념서든 저희가 추가적으로 교재는 계속 추가를 해 나갈 예정이에요. 시간을 어떻게든 내가지고. 사실 혼자서 채점하면은 답지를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풀이 과정은 읽지 않더라도 이게 뭐가 답인지 알고 다시 문제를 보는 것과 맞고 틀린 것만 본 다음에 문제를 다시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 건 차원이 다른 접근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앱을 이용하면은 맞고 틀림만 확인하고 정답이 뭔지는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틀린 문제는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모르겠다? 그때는 질문하기 버튼을 눌러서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풀이 과정을 이렇게 썼는데 여기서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어요? 네, 여기서 사진을 찍으실 수도 있고요. 혹은 이미지를 올리실 수도 있습니다. 편하신 대로 저에게 보내주시면은 검토한 다음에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 서비스를 만든 이유는 질문을 받아주는 앱들이 시중에 꽤나 많아요. 스냅애스크랑 콴다처럼 큰 앱들을 비롯해서 나머지 자질구레한 앱들이 굉장히 많은데 대부분은 서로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제한되거나 기회가 제한돼요. 콴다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의 답을 받은 다음에 다시 말을 거는 것 자체가 신규 질문으로 취급되기 때문에 대화가 서로 단절되게 되더라고요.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충분히 이해도를 확인하고 진짜 가려운 부분을 긁어줄 수 있어야 되는데 단순히 답만 알려주는 거는 해설지 보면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정말 내가 잘 모르겠는 거. 그리고 질문이 꼭 이 문제에 국한되지 않더라도 요 단원 전체에서 이 부분을 잘 모르겠어요? 질문하셔도 됩니다. 다른 교재도 구현해 주세요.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최우선적으로 해당 교재 답지 입력해가지고 채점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저희가 질문에 대해서 응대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ez-ask dot com 한번 꼭 들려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